w h a 아 s 챙 h e c h e 저희 지금 바닷가 물속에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네, e a 가 말이 아니죠. 아블 u l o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뭐괜찮아찮아요 야 척교팀이야? 제가 2주전에 그 대천에 갔다 왔는데 어 대천 물가가 너무 비싸져가지고요 성수기라 그래서 오늘은 무창포로 왔습니다 무창포는 그나마 조금 괜찮고 물가가 대천보다는 조금 싼 편이에요 그래서 무창포로 왔고요 다음에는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는데 다음에는 캠핑 도구를 완전히 챙겨서 음, 캠핑을 갈까 생각 중이에요 저는 캠핑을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이번 기회에 집사람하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고 있고요 지금 시간이 입수가 통제가 되는 시간이라 못 들어가고 있고요 집사람이 좋아하는 조개구이 먹으러 가려고요 뭐, 이렇게 해도 유럽 쪽에 붙어 있어서 그런지, 그, 폐류 가격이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얘기를 해봤는데, 뭐, 한두 배 차이 나는 게 아니라, 최소, 최소 일곱 배. 일곱 배에서 뭐, 최대 뭐, 만키로는 열두 배까지도 차이가 나니까, 조개구이를 우리나라 같이, 아무 때나 마음먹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 아니더라고요. 특별한 날이나 뭐 돼야 먹는 것 같은데, 아주 조개구이 한번 먹더니 키조개를 그렇게 좋아합니다. 키조개 관자를 오늘도 조개구이 먹으려고요. 갔다 와요? 영어다. 영는 지금 나올 때가 아닌데. 네요. 무슨 이치? 못생겼어. 참맛 친구. 갈비탕? 갈비탕. 갈비탕 맛있어. 갈비아니네요 예, 이렇게. 이렇게. 어. 숙소 들어갔다가 깜빡 잠들었어요. 근데 배고플 텐데. 깨우지도 않고 혼자 그냥 옆에 기다리고 있더라고 아우 미안해 미안해요 When? I'm sleep You? 어. No problem, you r e tired You very tired 아 이제 저녁식사하러 갈건데 와봐기본찬 아, 아. 이렇게 세팅 됐고요 자 제가 지금 버티를 받아야 Çeviri kullanırsın, kapatırsın, gezersin ama gezersin, anlarsın ülkeyi. Benim konum beyefendiyim. Ben yapamıyorum, gezemiyorum, bilmiyorum, öğrenemiyorum. Çünkü benim önümde büyük bir engel var. Adam önümde bir kaya gibi durmuş. Ve bir yere gidiyor. ''Ey bunlar canlı mı?'' ''Hı evet. demem onu. ''Ne bu Bu yaşıyor. 네. 네. 예. 네. 미들. 추가 됐어요. 이모님 열. 아, 이거 옮기면서 김원 현승이. 현승이 아. 나 수선이 기도방 양아는. 왜 손은 제 댕개는 왜 1년 동안 그래? 1년 동안. 영호도 안해 드냐? 이걸 엄마한테. 자, 나이스. 또 다른 사람도 다시 와. 아니, 제 보고 싶어요. 산책 마지막으로 커피숍에 잠깐 들렸습니다. 커피숍에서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혹시나 청귤에 맛있어. 맛있어요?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나 틱톡? a 너 r 너무 Not TikTok? No. I d 는 n t know. I don't k 너무 w I d 무 피곤하지, 그렇게 놀았으니 너무 no, 피곤해. 피곤한 게 it. 이상하지. 고마사오키 젤리야. 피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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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좋해 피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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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드 인 차이나. 음. 어쩔 수 없어. 메이드 인 차이나라. 센스 a 다음 날 아침이고요. 저희는 숙소에서 자고 나와서 일찌감치 자리 잡았습니다. 그늘 밑이라 그나마 좀 낫고요. 이제 또그전 어 대천 같이 두세 시간 물놀이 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갈 겁니다. i okay 여기는 대전에서 논산으로 가는 길에 있는 짬뽕집인데요. 정말 맛있는 집. 정말, 아, 양가야. 정말, 정말, 슬로퍼 없어. 격신이가 짬뽕에 첫 도전하는 거예요. 퍼스트 타임 짬뽕. 진짜. 스파이스? 음. <laughs> 맛있어? <웃음> 음, 그거 비아그데 그림이 와, 진짜 음, 아. 음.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아 먹어봤어요? 아니, 처음에 만데 To pass, Gerçekten çok lezzetli. Gerçekten Suyu çok güzel, içinde sosunda ne var bilmiyorum ama... ...ben bu içindeki otlar hariç yemeyeceğim bunu. Aşkım yine yemeyeceğim, anlayalım. Güzelmiş değil güzel. Buldak çok 맛있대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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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괜찮아 응. 불닭볶음면까지 먹는 줄알 저도 못 먹어요 불닭볶음면 왜요 <laughs> 사장님이 그 빨간 짬뽕도 걱정되셔서 오셨어요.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먹을 수 있냐고. 그래서 물다볶음면까지 먹는 여자라고 하니까 음. 끄덕끄덕 하시면서 가시네요. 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laughs> 어? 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어.